안녕하세요. 이게 오늘 장난감 도서관 가가지고 빌려온 장난감이에요. 종류가 되게 많아가지고 뭘 가져올까 뭘 가져올까 엄청 고민하다가 제가 원래 가지고 싶었던 거는 이게 아니었는데 그게 없어가지고 이거를 가져왔어요. 스스로 굴러가는 깜짝볼? 기아 칼라공. 자, 이제 따봉이가 이거를 좋아할지 한번 해볼게요. 따봉이 입장! 자다가 일어나서 지금 울었어요. 이 기아 칼라공 먼저 줘볼게요. 관심 없어요? 잘 노네. 이것도 한번 풀어볼게요. 이거 건전지 어떻게 여는 거지? 이 건전지를 넣어야 되는데 이걸 빼야 되나? 그리고 반납할 땐 꼭 이 봉지도 같이 반납해야 된대요. 담아서. 이거 잘 보관해놔야 돼요. 치워, 치워. 치워. 이게 좋아. 자, 일단 요거는 엄청 좋아하고 요거 아이템은 당분간은 못 쓸 것 같아. 너무 무서워해가지고 애기가. <laughs> 아, 웃겨. 이건 좀 더 연습을 해야 되겠다. 안녕 해 그럼. 안녕. 아, 이쁘다. 아, 이쁘다.